안녕하세요. 지금 이 차가 좀 오래된 차예요. 예. 오래된 차고 저한테 오신 지가 한 이 년 정도 되셨고요. 어, 요즘 경기가 많이 힘들죠, 사장님. 일도 없고. 근데 좀 유지할 수 있는 이유가 그거죠. 변수가 없어서.
그렇죠. 잔고장이 없는 건 큰 고장도 없고.
예, 변수가 그 이거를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변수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이게 생각했던 것보다 무서워요. 이게 생각했지 않았던 부분에 내가 들어오는 매출은 뻔한데 내가 생각하지 않은 데에서 변수가 발생해서 뜬금없이 소음기, 출력 저하 들어오고 이런 엔진 인젝터가 나간다던가 뭐가 나간다던가 이러면은 미션이 나간다거나 뭐 이러면은 구동이 안 되잖아요. 수리를 해야죠. 그러면 그게 의외의 변수죠. 그래서 나이 든 차가 이제 거의 대부분이 사 년, 오 년 되면은 새 차를 바꾸는 이유가 이제 그것 때문에 바꾸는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저한테 꾸준히 오시면서 이제 큰 고장 없이, 소모품 빼고는 큰 고장 없이 지금 잘 타고 계셔요. 그래서 꾸준히 오고 계시고요. 보시는 것처럼요. 제가 오늘 영상 찍는 건요, 그 겉만 보지 말고 안에 내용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조금만 더 공부를 하시면은 이게 보시면은 일단은 가장 큰 거는 이제 탑에 생긴 거, 어, 탑 구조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사고가 나면 저 문이 열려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안, 안전도가. 보시는 것처럼 스프링 기장이 짧아요. 근데 드럼 방식에다가 이게 보시면은 이게 요번에 나온 차들 보면 더센이나 이런 차들 보면 디스프링 보면은 한심해요. 길이가 짧아요. 이게 스프링 길이가 보시는 것처럼 짧아요. 이 정도까지는 와야 돼요. 축이 스프링 길이가 올라가려면 좀 길어야 돼요. 그래야지 쿠션도 좋고 차가 좋은데, 막말로 쿠션 얘기하면 또 에어서스로 넘어가야죠.
<laughs> 그렇죠.
근데 이게 그 고정화되어 있는 틀에 그걸 맞추다 보니까 이게 우리가 원하는 거는 싼 거예요. 그러니까 만 원짜리가 아니고 구백구십 원을 만드는 거예요. 항상 마케팅 자체를. 그러니까 차는 보시는 것처럼 하체는 변하는 게 없어요.
사람들이 원하는 성향대로 안에 대시보드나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전방 레이더나 이런 게 들어가는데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대우차, 타타 대우를 타시는 분이. 눈이 와갖고 전방 레이더가 가려져 갖고 에러 띄우는 건 알겠는데 비가 많이 오면 왜 에러 띄우는지 모르겠다고.
그런 문제가 있는 거죠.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런 싸구려 레이더를 쓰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알면은 이걸 안 사요. 그러니까 가격보다는 내 안전. 그리고 이걸로 해서 내가 그러니까 실리, 그러니까 실속, 그러니까 실용적인 거, 실속, 막 이게 중요한 부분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차 가격이 그렇게 비싸도 안에 먼저, 아, 나는 무조건 나는 드럼보단 디스크가 안전해. 아, 이게 나는 서스가 나을 것 같아. 아, 나는 차라리 아, 축바퀴 다는 것보다는 그냥 단바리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사발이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제가, 저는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축을 달면요, 정말 차 소모가 심해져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축바퀴를 안 달았으면 좋겠어요. 차 소모가 너무 심해요. 그러니까 걱정들을 많이 하죠. 이걸 떼고 내가 콜바리를 하게 되면은 짐을 많이 못 실지 않겠느냐. 근데 실제적으로 한번 해보시면 의외로 변수가 뭐냐면 다 축이야.
맞아. 축 분량의 짐이 아닌데도 그냥 뭐 외제차에 실리는 짐이 한 삼분의 이인데 축이 필요 없는 상태로 당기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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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그쵸. 그러니까 막상 축이 없는 상태로 다녀보면 다닐만 해.
맞아.
그 고정관념이 있으셔가지고. 그러니까 무언가를 대비하는 건 좋아요. 근데 이 대비가 차를 더 많이 망가뜨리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거를 안 하시는 게, 안 하셔야, 예, 사발이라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는 이유가 그래서고요. 그래서 안전도도 그렇지만은 솔직히 그런 게 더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소비자가 그걸 알고 예방을 할 수 있는 뭐 이런 거를 다 계산을 넣으시면 돼요. 차를 해서 이거 뭐 안전도를 보고 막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그거보다는 일단은 지금 당장 돈인 거예요. 무조건 다. 지금 당장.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이벤코가 낫다고.
음,
아니 솔직하게 현대차 견적 뽑아보시고 이벤코 견적 뽑아보시고 해보세요. 그 대신 이제 올 디스크를 꼭 넣으셔야 돼요. 디스크를 꼭 넣는다는 저, 전제하에 그걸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오히려 현대차가 더 비쌀 거예요. 대우차가 더 비쌀 거예요. 이벤코보다.
음.
안전도는 떨어지는데.
그래서 이거를 좀 아셨으면 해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고요. 노후화된 차가 됐던 새 차가 됐던 예방정비를 확실하게 관리를 하니, 오일 관리를 하니 확실히 고장 없이 잘 타고 계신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는 거예요. 그쵸?
예.
<laughs> 재밌죠? 이렇게 타니까 재밌죠? 엔진 소리도 부드럽고.
그렇죠.
예.
차에 무리가 안 가니까
예. 그러니까 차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떠세요? 말 그대로 할부에 좀 안 쫓기니까 어떠세요?
편하죠. 예.
일단은 짐을, 오버짐을 안 실으시죠?
그렇죠. 예.
예.
웬만하면 같은 가격이나 조금 낮은 가격이라도
예. 좀 가벼운 거.
가벼운 거, 예, 그런 짐을 선호하게 되고, 뭐 굳이, 예, 굳이 뭐 무겁게 당길 그런 여유, 이유가 없어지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더 안 망가지죠. 그러니까 차도 더 수명이 더 길어지죠.
맞아요.
확실히 눈에 보이시죠? 차가 안 망가지는 게.
예, 맞아요.
중량짐하고 해보시니까.
뭐, 뭐, 한 예로 들면 엔진오일 요- 저번에 갈고 이번에 갈 동안 캡을 한번 안 열었어요.
네. 그렇죠.
그 정도로 뭐 차에 이상이 있거나 뭐 내가 의심스러워서 캡을 열어서 뭐 오일 체크를 하거나 그런 경우가 이번에는 뭐 거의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차에 대한 엔진에 대한 걱정이 없으니까 마음 편하게 타고 다니다가 이제 뭐 엔진을 갈 때 한번 열어보는. 그 사람 마음 편해지는 거죠, 운전하면서.
스트레스 안 받고.
맞아요.
예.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